밖에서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것 같던데?
칠 년 전에 촌지누명 씌워서 학교 그만두게 한 영어 선생이 있다고 했죠?
그 여자가 여긴 왜? 있어봐. 내가 나가서 혼쭐을 내줄 테니까.
아휴, 벌써 갔어요. 근처 왔다가 가는 길이래요.
음.
민호야, 민지야.
민호 아직 안 왔어.
아직이요?
민호야, 미드로 모여봐.
아, 라인 정리 좀.
나 궁 십 초 남았어.
일단 뺄게요, 그럼.
아, 얘는 오라는데 왜 안 오는 거야?
그, 아, 그냥 제가 사이드 갈게요.
안 받아? 저기 학원에서는 민호 나갔다고 했다며.
네. 무슨 일 있는 거 아닐까요? 아, 애들하고 연락 안 되면 불안해 죽겠어요.
친구한테 전화 한번 해봐.
어, 진순이? 혹시 우리 민호랑 같이 있니? 뭐? 피씨방?
야!
<laughs> 완전 재밌었어요.
어. 벌써 두 시간이나 지났어.
아, 어떡해요. 아, 빨리 가요, 빨리.
어.